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지만 괴담은 실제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실화인지 괴담인지 진위 여부가 가려지지 않은 인터넷 출처로 제목은 수상한 불침번입니다. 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일단 나는 2014년 6월 군번이고 근무했던 부대는 경기도 파주에 위치해 있어. 이야기의 주제는 제목 그대로 수상한 불침번이야. 왜 수상한 불침번이냐 하면 내가 복무했던 부대엔 전설 같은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1년 반 정도의 주기마다 새벽 2시부터 4시까지의 불침번 근무 시간대에 근무 인원 2명을 제외한 얼굴도 소속도 전혀 모르는 불침번이 나타난다는 점 때문이야. 그런데 신기한 건 복무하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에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인데도 한 막사에서 같이 생활을 했던 사람 마냥 친근하고 익숙한 느낌을 받는다는 건데 막상 그 불침번을 마주하다가 등을 돌리는 순간 내가 방금 뭘 했지? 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그 불침번을 보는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일주일 내에 사고를 당한다고 하는데 내가 자대 전입을 막 왔을 때가 그 수상한 불침번이 나타난 지 약 3달 정도 지났을 무렵이었고 내가 듣기론 그 불침번을 본 사람이 한 달 전에 전역한 임병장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그 불침번을 본 뒤 약 사흘 후에 탄약고 초소에서 근무를 하다가 그날따라 어깨가 너무 무겁고 아파서 잠깐 총기를 바닥에 내려놓으려고 했다가 개머리판이 바닥에 닿자마자 곧바로 장전되어 있던 공포탄이 발사가 되는 바람에 말년휴가의 절반을 날려먹는 불행을 겪었다고 들었어. 임병장의 경우는 정말 다행인 경우이고 사고라고 하기에도 별 볼 일이 없는 사례라고 해. 가장 심한 사례로는 대략 7년 전쯤인가 부식차 운전병이 급양대에 부식을 실으러 가기 하루 전날 그 수상한 불침번을 목격했고 그 다음날인 사고 당일에 급양대에 들렀다가 부대로 복귀하는데 갑자기 차 핸들이 멋대로 움직여서 그대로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낭떠러지로 떨어질 뻔했다는 거지. 이게 수송부에 보면 무사고 며칠 어쩌고 써있잖아. 그게 한순간에 도루묵이 돼버렸기 때문에 당시 수송관이나 대대장이 당장 육군교도소 보내야 된다고 노발대발했는데 같이 선탑했었던 급양관리관의 증언 또한 해당 병사와 정확하게 일치하기도 했던 점을 고려해서 만창인 14박 15일로 종결됐었다고 해. 그 수상한 불침번은 도대체 왜 내가 복무했던 부대에 일정 주기마다 나타나서 안 그래도 팍팍한 군생활을 하는 병사들을 더 괴롭게 만드는 개짓거리를 하는 걸까?
내가 막 자대 전입을 왔을 때가 그 수상한 불침번이 나타난 지 3달쯤 지났다고 했었지. 어느새 내 계급장이 상병이 되고도 물이 빠졌을 시점에 어느 날, 아마 내가 그날 독감 증상이 너무 심해져서 도저히 당직은 안 되겠고 불침번으로 빼달라고 행정병에게 부탁을 했었던 날로 기억해. 그런데 근무 시간이 영 아리끼리한 게 새벽 2시부터 4시까지인 거야. 그걸 보는 순간 야, 이거 설마 아니겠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확히 출몰하는 날짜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그 시점이 딱 그 수상한 불침번이 출몰할 시기와 얼추 맞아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나는 아이 설마 난 아니겠지. 나만 아니면 돼 라고 자기 위로를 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게 새벽 1시 55분쯤 근무 인수인계를 한 뒤 근무를 시작한 나는 3시가 다 되어가는 상황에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럼 그렇지 하고 안심하고 있었는데 같이 근무를 하던 옆소대 후임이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다길래 그래 뭐 얼른 갔다 와라 하고 심심한 차에 몰래 꽁쳐 나온 판타지 소설을 꺼내서 한 장 한 장 넘기고 있는데 누가 내 어깨를 툭툭하고 건드리길래 아, 또 병장놈들 또 자다가 말고 나와서 장난치나 하고 고개를 돌렸는데 불침번 근무 복장을 한 누군가가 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방금 전 2분도 안 된 것 같은데 화장실 간다고 했던 놈이 우두커니 서서 나를 멍하게 쳐다보길래 야, 너 급똥이 아니라 급달인 거 아니야? 어떻게 똥을 2분 만에 끊고 나오냐? 라고 장난쳤는데 얘가 글쎄 한다는 말이 정준일 상병님 요즘 군생활 어떠십니까? 라고 운을 떼길래 아, 얘가 요즘 뭐 힘든 일 있나 보다 해서 한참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말을 하다가 말고 발을 돌려서 불 꺼진 행정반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불 꺼진 데는 왜 갑자기 들어가고 난리냐고 하면서 따라 들어가서 잡으려고 하는데 누가 내 팔을 탁 하고 잡아채길래 뭐지 하고 옆을 쳐다봤는데 그러니까 2분 만에 볼일을 다 보고 나와서 나랑 한참 노가리를 깐 그놈이 정준일 상병 왜 불 꺼진 행정반에 들어가십니까? 라고 정말 그게 장난을 치는 얼굴이 아니라 왜 아닌 새벽 중에 뻘짓임? 하는 진짜 그런 얼굴로 날 쳐다보면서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놈한테 방금 전에 나랑 얘기하고 있지 않았냐고 막 물어봤는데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배탈 심하게 나서 오래 걸릴 것 같으면 당직사관님한테 대신 말씀 좀 드려달라고 부탁까지 드렸었는데 그 말에 나는 뒤통수를 한 대 거하게 얻어맞은 느낌이 들었어. 그러고 보니 방금 전에 나랑 대화를 나눈 그놈의 얼굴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나는 분명히 같이 근무를 하던 저놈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얼렐레, 이게 아니었네? 가 되어버린 거고, 거기서 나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어. 부대의 전설로 내려오는 그 수상한 불침번, 그놈을 내가 봐버린 거라고. 내 말을 듣던 녀석도 한참 뭔가를 생각하더니 설마 그 수상한 불침번 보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그런 것 같다고, 나 진짜 좆된 것 같은데 어떡하냐 하고 푸념을 늘어놨지만 그런다고 뭐가 해결될 리가 있었겠어? 그렇게 그날로부터 이틀이 지났을 때 나는 정비반장과 함께 영해정비를 나갔다가 장갑차의 상판에서 발을 헛디뎌서 그대로 공중제비를 두어 바퀴 돌고 바닥으로 떨어졌고, 왼쪽 무릎과 오른쪽 팔이 완전히 개작살이 나서 3달 동안 꼼짝없이 깁스 신세를 져야 했어. 내가 정비를 하던 장갑차가 그게 아무리 해치 부분이 돌출돼 있다고 해도 이등병 때부터 그 이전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고, 내 사수의 사수의 사수, 아니 고조 할아버지 군번 때도 그런 적이 없었다고 들었단 말이야. 미끄러지거나 발을 헛디딜 일이 전혀 없는 그런 곳에서 그런 일을 당했다는 건 필시 그 빌어먹을 수상한 불침번의 저주 때문이라는 게 확실하다고 생각해. 그런데 내가 사고를 당해서 국군 수도병원에 입실해 있는 중간에 우리 소대 막내가 외진을 나왔다가 밖에서 전화하고 있던 나랑 마주쳐서는 정준일 상병님, 그 수상한 불침번이 한 번 더 나타났습니다 라고 하길래 자세히 말해보라고 했더니 내가 병원에 입실한 다음날 두돈반 운전병이 새벽 2시 근무 타임 때 수상한 불침번을 봤대. 그리고 다음날 저녁에 간부 선탑해서 목적지로 출발한 지 약 1시간이 지나서 부대 행정반으로 선탑 간부가 연락을 해왔는데, 두돈반이 이제 좌회전 신호를 받고 차를 돌리는데 갑자기 마티즈 한 대가 무작정 돌진을 해오는 바람에 그걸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받았고, 그 마티즈 운전자는 그 자리에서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어. 결국 두돈반 운전병은 자기 과실이 전혀 없는데도 군인이라는 첫 번째 이유와 힘없고 변호해줄 사람 없는 사병이라는 두 번째 이유로 인해 육군 교도소행을 면치 못했다고 해. 보통 수상한 불침번이 출몰하면 딱 한 명만 목격하고 마는 게 일반적인데 그때는 두 번이었잖아. 설마 그놈이 내가 사고를 당한 게 너무 경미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심술을 한 번 더 부린 게 아니었을까? 수상한 불침번. 저도 이 이야기가 실화인지 창작물인지는 잘 모르지만 공포, 귀신 이런 장르보단 미스테리 공포 쪽에 가까운 주제라 나름 재미있을 것 같아서 허락을 구하고 가져와 봤습니다. 무서우셨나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